지금 서양 사람들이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는 모습인데, 제가 이 베트남 와서 놀랬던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뭐 패키지 여행이나 뭐 여행사 통해서 이렇게 많이 여행을 하고 나는데, 서양 사람들은 거짐 이렇게 다 배낭 이런 식으로 배낭 가지고 이런 버스를 타요. 그냥 사전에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이제 알아봐 가지고 여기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버스 시간이나 이런 게 오면 이제 기사님한테 이제 얘기하고 어떤 목적지까지 이런 식으로 가는 식으로 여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저희도 베트남에 있을 때는 거의 이런 식으로 이동을 했어요. 어떤 목적지까지 이런 그 버스를 이용하고 거기에서 내리면 또 근처에 그랩 같은 거 이용하고 어쨌든 거의 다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어요. 애기들이 있으면 배낭에 애기들을 딱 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고 있다. 거진 그래요, 이쪽.